최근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밈 등의 이슈를 따서 만드는 광고가 늘고 있는데요. 이러한 광고들은 MZ세대들에게는 재미를, 기성세대들에게는 향수를 일으켜 넓은 세대 스펙트럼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그저 이슈에서 따와 쉽게 만들어진 광고 같지만 이슈의 적절성, 브랜드와 연관성, 이슈를 캐치하는 안목, 이 3박자가 잘 어우러져야 만들 수 있어 더 만들기 까다로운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만 만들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과거 논란이 있어 조심스럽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2016년 유니클로 히트텍 바이럴 영상이 3박자 면에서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영상 먼저 보시죠.
저는 지금 히트텍을 입고 있습니다. 한 장만 입어도 따뜻하니까. 아, 히트텍을 사니까 히트텍 윈도우까지 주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히트텍 윈도우를 붙였습니다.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유니클로가 드리는 따뜻한 선물, 히트텍 윈도우. 공짜.
이 광고는 2016년에 집행된 히트텍 10주년 기념 바이럴 영상으로 창문에 붙이는 단열 발포지를 제공하는 프로모션 홍보용으로 제작됐습니다. 히트텍과 같은 특성의 단열 발포지를 기획한 것도 참신하지만 이를 광고를 통해 훨씬 효과적으로 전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광고를 이해하기 위해선 광고 모델 김부선 씨와 관련된 이슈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김부선 씨는 2014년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의 난방 비리를 폭로하며 네티즌으로부터 난방열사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히트텍의 보온 속성과 단열 발포지의 단열 속성, 그리고 난방열사 이슈의 난방 특성까지 하나하나 기획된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황당하게 잘 어울리는 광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왜 이슈를 이용한 광고가 더 만들기 까다로운 광고라 생각한다 고 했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모든 상황에 일관된 맥락과 이를 캐치할 수 있는 안목이 있다면 광고로 소비자의 마음을 좀 더 쉽게 훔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담으로 이 광고는 2017 칸 라이언즈에서 5개 부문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5개 부문? 영상인데? 네, 영상이 수상한 건 아니고 단열 발포지에 새겨져 있는 유니클로 히트텍 마크가 창문 밖에서 볼 수 있는 5개 광고로 수상했습니다. 이 모든 걸 기획했다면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물론 너무 좋은 광고지만 과거부터 크리에이티브한 광고는 제품의 이름은 사라지고 광고만 머릿속에 남는다는 우려가 존재한다고 전공책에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앞으로도 그러한 우려가 지속될지 아니면 사라질지 궁금합니다.